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한 절 딱 보도록 할게요. 민수기 12장 3절 말씀인데 우리 쉬운 성경 말씀으로 같이 앞에 있는 화면 보면서 같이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는 매우 겸손했습니다. 모세는 땅 위에서 가장 겸손한 우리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시작. 모세는 매우 겸손했습니다. 모세는 땅 위에서 가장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아멘. 오늘 이제 성경 속의 인물들을 살펴보는 다섯 번째 시간이에요. 지금까지 우리가 4명의 사람들을 살펴봤는데 혹시 기억이 나나요? 4명 누구누구 살펴봤었는지? 첫 번째가 노아였었고요. 그 다음이 아브라함이었고, 그 다음이 야곱이었고, 그 다음 지난주에 요셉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말씀을 살펴봤어요. 오늘은 모세라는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나눠볼 겁니다. 모세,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냈던 위대한 선지자, 그리고 위대한 지도자죠. 우리가 이 모세에 대해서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쭉 해보려면 아마 오늘 하루로 끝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어쩌면은 여름까지 해도 사실 모자랄 수도 있을 만큼 모세에 대한 이야기는 성경이 차고 넘칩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이 시간은 한 사람을 막 집중적으로 살펴보는 시간이 아니라 대표적인 걸 살펴보는 시간이니까 모세도 이번 한 주만 딱 볼 거거든요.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봤던 노아나 아브라함이나 야곱이나 요셉은 그 사람들의 삶 속에 있었던 특별한 어떤 사건들, 이벤트를 통해서 그 사람이 가졌던 믿음이 어떤 것인지를 우리가 살펴봤는데, 오늘은 그런 사건이 아니라 모세가 가지고 있었던 성품, 모세가 가지고 있었던 그런 성격에 대해서, 그리고 그런 성품이 어떤 믿음을 보여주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 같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성경을 보면 모세의 성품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이렇게 이야기해요. 매우 겸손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어른들이 보고 있는 성경을 보면은 이 겸손이라는 단어를 온유함이라고도 표현을 하고 있어요. 모세의 온유함이 온 지면에 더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우리가 읽은 쉬운 성경, 조금 쉽게 번역된 성경에는 겸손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근데 이 온유함, 겸손함, 누구의 성품이라고 성경이 또 이야기할까요? 제가 설교하면서 한 번 다룬 적이 있어요. 누구의 성품이 온유하고 겸손하다라고 이야기를 할까요? 기억나는 사람? 없어요? 제가 KM에서 처음 설교했던 날, 그때 마태복음 11장을 가지고 설교하면서 이야기를 했었는데, 바로 예수님의 성품이 온유하고 겸손하다라고 성경은 쓰여져 있어요.
온유하고 겸손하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우리는 그냥 쉽게 떠올리는 어떤 이미지들 이런 거예요. 뭔가 이렇게 따뜻한 이미지, 착한 이미지, 낮은 자리에서 묵묵하게 누군가를 도울 수 있는 성격, 돕고 섬기고 이렇게 환영해주고, 그리고 누군가가 마음이 속상하고 아픈 일이 있으면 위로해주고 먼저 다가가서 보듬어주는 이런 성격을 우리는 온유한 성품이라고 생각을 하기가 쉬워요. 실제로 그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고요. 근데 성경 속에서 모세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런 온유한 성품을 가진 사람이었을까? 라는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모세는 그런 따뜻한 사람인가요? 그래요? 따뜻해요? 막 위로하는 마음이 넘쳐요? 막 내가 아프고 속상하고 힘든 일이 있으면 모세 할아버지한테 달려가가지고 막 이런 일이 있었어요, 위로해주세요, 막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나요? 성경을 보면은 모세의 성격이 그렇지 않다라는 걸 우리는 너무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 다혈질적이고요. 되게 즉흥적이고요. 때로는 분노 조절 장애가 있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드는 걸 보고 모세가 했던 행동이 뭐였어요? 하나님이 돌판에 직접 하나님의 계명을 하나님이 직접 새겨서 주셨는데 그 소중한 돌판을 던져서 깨트려 버린단 말이에요. 화가 나서. 이 소중한 거를. 더 젊었을 때 모세는 어떤 일도 했냐면 이스라엘 백성들, 자신의 민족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 군사들한테 핍박받고 고통받는 모습을 보고 이집트 병사를 살해하기도 합니다. 모세는 살인자였어요. 사람을 죽인 사람이었습니다. 즉흥적으로 자신의 분노를 억누르지 못해서 사람을 죽이기까지 했던 사람, 온유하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겸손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모세가 또 한번 즉흥적인 일을 한번 하는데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너무 막 뜨겁고 목이 마르고 물도 없고 그러니까 불평을 해요. 물을 달라고 불평합니다. 모세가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 바위를 명해서 물을 내게 해라 라고 하나님 말씀하셔요. 그런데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불평을 하니까 화가 머리 끝까지 나가지고 자기가 들고 있는 지팡이로 바위를 내리쳐요. 하나님은 바위를 명해서 물을 내라 그랬는데 모세는 지팡이로 내리칩니다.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거죠. 이 사건이 결정적으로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만드는 사건이 돼요. 이 사건 때문에 모세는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요. 가나안 땅 직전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고 죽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데리고 들어가죠. 여러분, 모세의 성격 착한가요?
따뜻한가요? 온유해 보여요? 이런 모세의 성격이 겸손해 보입니까? 성경 안에서 이야기해주고 있는 이 사건들을 보면 모세는 전혀 온유해 보이지 않고 전혀 겸손해 보이지 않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성경은 이 모세를 향해서 뭐라고 평가하느냐? 모세가 겸손하다. 모세가 온유한 사람이다. 그것도 이 세상에서 가장 온유한 사람이다. 가장 겸손한 사람이다라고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성경은 왜 이렇게 이야기할까요? 사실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온유함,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겸손함이 우리가 생각하는 따뜻한 성격, 뭔가 이렇게 위로를 많이 해주고 따뜻하게 보듬어주고 뭔가 이렇게 착한 말을 해주고 이런 성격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성경에서 말하는 온유가 그런 따뜻함, 그런 것을 이야기하지 않아요. 그럼 성경에서 말하는 겸손함, 성경에서 말하는 온유함이 무엇이냐? 저를 한번 따라해 보세요. 내가 판단하지 않는다. 다시 한번요. 내가 판단하지 않는다. 내 생각대로 결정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 믿음, 하나님을 믿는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 온유함, 겸손함이라는 성품이에요. 왜냐하면 이것이 바로 죄와 반대되는 성품이기 때문에 그래요. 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성경에서 죄가 시작되는 사건이 있습니다. 어떤 사건이죠? 창세기에 나오는 아담과 하와가 뭘 먹어요? 선악과를 먹습니다. 거기서 죄가 시작된 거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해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왜 먹었을까요? 왜 먹었을까요? 성경에 써 있어요. 왜 먹었을까요? 보암직스러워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선악과를 먹었나요? 그 전에 사탄이 뱀을 통해서 하와에게 유혹합니다. 뭐라고 유혹하는지 성경을 보면 알 수 있는데 찾아보라 그러면 또 시간이 걸리니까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뱀이 하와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너가 선악과를 먹으면 그러면 너가 눈이 밝아져서 누구처럼 될까? 하나님처럼 된다고 이야기해요. 너가 선악과를 먹으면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되는데 그래서 너가 어떻게 될 거냐면 선과 악을 분별하게 될 거야 라고 성경은 이야기해요.
다시 한번 뱀이 하와에게 뭐라고 유혹하냐면 너가 선악과를 따먹으면, 선악과를 먹게 되면 그러면 너가 하나님처럼 되어서 선한 것과 악한 것, 옳은 것과 잘못된 것을 너가 분별하게 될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그때 하와의 눈이 바뀌어져서 선악과를 보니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해 보이게 된 거예요. 그리고 선악과를 먹고 아담에게 선악과를 권해서 같이 선악과를 먹습니다. 여기서 죄가 무엇인지에 대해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냥 우리가 어떤 폭력적인 행동을 하는 거, 혹은 어떤 법에 정해져 있는 행동을 이거 하면은 잘못하는 거야, 이거 하지 마라고 하는 어떤 법에 정해져 있는 것을 어기는 것, 그걸 죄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성경이 이야기하는 죄는 뭐냐? 하나님의 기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순종하는 게 아니라 내가 내 마음대로 판단하고 결정해서 내 눈에 보기에 좋은 것을 선한 것이라고 여기고 내 눈에 보기 싫은 것을 잘못된 것이다, 악한 것이다라고 내가 판단하는 것, 내가 결정짓는 것, 이걸 성경은 죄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걸 성경에서는 불순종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단순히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을 거야, 하나님의 말씀에 있는 거 어길 거야가 아니라 내가 내 규칙을 만들 거야, 내가 내 법을 만들 거야, 내가 내 기준을 만들 거야. 그래서 나는 적극적으로 하나님과는 상관없는 삶을 살 거야. 이게 바로 죄라는 거예요. 이런 습성들이 우리 안에 깊숙이 뿌리 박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늘 내 기준으로 누군가를 판단합니다. 내 기준으로 좋은 사람과 나쁜 사람을 판단해요. 아, 이 사람은 내가 보기에 좋은 사람인 것 같아. 아, 이 사람은 내가 보기에 나쁜 사람인 것 같아. 우리는 나에게 도움이 될 만한 사람들을 옆에 두려고 하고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 만한 사람들은 아예 때로는 사람 취급도 하지 않고 편을 나눠버리는 거예요. 그룹을 만들어버리고 이런 행동을 은연중에 우리는 해요. 저라고 안 그럴까요? 저도 해요. 그게 우리 유전자 속에 깊이 뿌리 박혀있는 죄가 만드는 행동들이에요. 결국에는 이런 모습들이 우리로 하여금 누군가 싸우게 만들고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을 갖게 만들고, 그게 개개인의 관계 속에서는 싸움일 것이고 그게 그룹과 그룹이 맞붙으면은 전쟁이 될 수도 있겠죠.
이렇게 내가 판단하겠다, 내가 내 기준으로 결정해보겠다, 이 죄와 반대되는 성품이 뭐냐? 그게 바로 온유함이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겸손함이라는 거예요. 성경은 모세가 착했기 때문에 온유하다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성경은 모세가 따뜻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모세가 온유하고 겸손한 사람이었다고 이야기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모세는 자기 성격을 못 죽였어요. 모세는 결코 착한 사람이 아닙니다. 다혈질적이고 즉흥적이고 굉장히 아무튼 착한 사람은 아니었어요. 그런데 그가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가 되었을 때 모세는 그 모든 결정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그런 지도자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스스로 결정하는 것은 단 하나도 없었고 오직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 하나님이 판단하시는 것, 하나님이 정하시는 것에 순종하는 삶을 살았던 거예요. 그랬기 때문에 성경은 모세가 온유하다, 모세가 가장 겸손한 사람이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게 믿음을 가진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반드시 훈련해야 되는 성품, 성격이에요. 온유함, 겸손함, 내가 판단하지 않고 하나님의 판단에 내가 순종하겠다. 그런 믿음의 고백. 이 성품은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훈련하며 익혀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을게요. 우리가 기독교인이라고 생각하면, 기독교인이라고 하면 하기 쉬운 착각이 있어요. 기독교인은 착해야 돼 라는 착각입니다. 착하니까 뭔가 다 봐줘야 될 것 같고, 세상 사람들이 막 속여도 그냥 속임수에 그냥 넘어가야 될 것만 같고, 저도 그런 사람이었어요. 기독교인은 착해야 돼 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제가 유치원 다닐 때, 너무 옛날이긴 한데 제가 유치원 다닐 때 이런 일이 있었대요. 유치원 가서 친구랑 다투다가 친구한테 맞고 왔대요. 엄마가 화가 나가지고 저한테 그러신 거예요. 야, 너 왜 맞고만 오냐? 맞은 만큼 때려주지. 근데 제가 그 5살, 6살 이때 그랬단 말이에요. 성경에 원수도 사랑하라고 써있는데 나를 때린다고 어떻게 나도 그대로 때려줄 수 있냐? 그건 기독교인답지 않다. 물론 지금 이렇게 단어를 쓰진 않았겠죠? <laughs> 5살, 6살의 언어로 이야기.
우리는 기독교인의 삶이라면 응당 그래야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착해야 돼. 그냥 당하는 게 나아. 그게 하나님이 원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기 쉬워요. 그런데 기독교인은 착한 사람을 기독교인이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여러분께 감히 말씀드려요. 기독교인은 싸울 수 있어야 돼요. 아니, 싸워야 돼요. 투쟁해야 돼요. 불의한 것, 의롭지 않은 것, 부당한 것, 이 세상 가운데 약자가 핍박받고 고통받고 아파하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는 싸워야 돼요. 때로는 그 싸움을 위해서 우리가 착한 성격을 버려야 될 수도 있어요. 우리만 그래야 되냐? 여러분, 예수님도 그랬어요. 예수님이 그냥 마냥 착하신 분이 아니셨어요. 예수님도 화를 내셨습니다. 예수님도 분노를 참지 못하신 적이 있어요. 언제요? 유대인들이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을 때, 만민이 기도하는 성전을 유대인들이 점거해서 재물을 부당하게 높은 가격을 주고 팔아넘기면서 부당한 이득을 취하고, 그것도 그들이 이방인의 뜰, 성전에 들어가지 못하는 이방인들, 하지만 하나님을 알아서 그래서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하고 싶어하는 그런 이방인들이 나와서 기도할 수 있는 그 자리를 빼앗아서 그 자리에서 장사를 한 거예요. 예수님은 머리 끝까지 화를 내셨고, 그래서 채찍을 만들어가지고 그 상을 다 뒤엎으시면서 화를 내셨어요. 예수님 착한 분이 아니셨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기독교인이라고 해서 우리가 착한 사람이 될 필요는 없어요. 싸울 수 있어야 돼요. 단 무엇을 위해 싸워야 되느냐? 부당한 것, 의롭지 않은 것, 하나님 말씀에 빗대어 봤을 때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과 정반대로 나아가고 있다면 우린 그것에 대해서 화내야 돼요. 모세가 화냈던 것처럼 우리도 화를 내야 돼요. 그런데 한편으로 우리는 화를 내지 않아야 되는 순간도 있어요.
간음한 여인이 예수님께 찾아옵니다. 유대인들이 간음한 여인, 율법에 따르면 돌로 쳐서 맞아 죽어야 되는 여인인데 이 여인을 데리고 예수님께 나와서 이 여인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근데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 중에 죄 있는 자가 먼저 치라라고 이야기하셔요. 죄 없는 자가 먼저 치라. 예수님은 그럼 죄가 없으시니까 돌로 쳐서 그 여인을 죽일 수 있는 권한이 있으셨을까요? 있었겠죠. 근데 유대인들이 예수님 말씀을 듣고 마음에 찔림이 있어서 돌을 내려놓고 한 사람 한 사람 떠나갑니다. 다 떠나가고 그 간음한 여인 한 사람만 예수님 앞에 서 있어요. 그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렇게 이야기하세요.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돌아가서 다시는 같은 죄를 짓지 마라. 판단할 수 있는 예수님인데도 예수님 판단하지 않으셨어요. 정죄하지 않으시고 기회를 주셨고 용서를 주셨어요. 여기에 예수님의 겸손함이 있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 말씀 앞에서 우리는 그 말씀으로만 판단할 거예요. 그 외에는 내 생각으로 판단하지 않는 것, 내가 하나님보다 앞서서 내가 결정하지 않는 것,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온유함이고 겸손함이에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께 지금 당장 이 온유함과 겸손함을 훈련해야 된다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지 않을 거예요. 당장 이 겸손함을 닮아가라고 이야기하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 온유함과 겸손함은 우리가 이뤄내야 할 목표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오히려 이 온유함과 겸손함은 우리가 반드시 성취해야 될, 우리가 반드시 가져야만 한 그 목표를 취했을 때 이 성격은 우리에게 당연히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거예요. 모세가 처음부터 온유하고 겸손한 성품을, 이런 성품을 가져야지라고 연습해서 그렇게 하나님께 인정받았을까요? 아니에요. 모세는 이 성품을 훈련한 게 아니에요. 근데 모세가 연단되고 훈련했던 건 뭐냐? 하나님 앞에 가는 거였어요. 삶에 어떤 문제가 있을 때더라도 먼저 결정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게 모세가 했던 연습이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광야에서 행군을 할 때 성막과 가장 가까운 데 있었던 집은 모세의 집이었어요. 모세의 장막이었습니다. 모세 문제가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 나아갔고 하나님께 여쭈었고 하나님께 답을 들었고 하나님께 답을 들은 그 말씀대로 순종했어요. 우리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이 연습해야 돼요. 우리가 이 연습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구원받았다라는 것이 도움이 돼요. 제가 지난주, 지지난주 계속 여러분들께 말했잖아요. 구원받는 게 우리한테 무슨 유익이 있냐. 우리가 예수님 믿어서 구원받았다는 게 도대체 우리한테 어떤 도움이 되냐고. 바로 이 연습하는 데 도움이 되는 거예요. 왜? 오직 구원받은 사람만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으니까. 제가 하는 말이 아니라 성경에 써 있는 말이에요. 히브리서 10장 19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보배로운 피가 아니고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자격도 힘도 용기도 없는 사람들이에요. 하지만 그 십자가 피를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을 때 우리 안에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용기가 생기고, 그래서 우리가 그 용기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야만 우리가 예수님의 그 온유하고 겸손하신 성품을 닮아갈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사순절 셋째 주를 함께 보내고 있습니다. 이 사순절의 기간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고난, 그리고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 구원을 우리가 생각하는 시간이에요. 기억하는 시간입니다. 단순히 십자가의 고난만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십자가의 고난 때문에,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보배로운 피 때문에 내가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 이것을 우리가 날마다 기억하면서 이번 한 주 동안 우리가 말씀으로, 기도로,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그래서 우리의 성품이 더욱더 온유하고 겸손해질 수 있는 그런 한 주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하며 축복합니다.